삼월 삼십일일 현재 실시간 방송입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 한 번씩 꼭 좀 누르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외국계 세력이 입성이 유력한 바로 이 땡땡땡 코인, 예, 요 땡땡땡 코인 관련 정보를 확정이 돼서 이렇게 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새벽에 뉴욕 거래소의 신규 상장 허가가 상당히 임박했다는 내용이 돌고 있고 이미 중국 세력들의 입성이 거의 확정이 됐기 때문에 매수를 할 준비가 마쳤다는 거예요. 오늘 새벽부터 본격적으로 이 중국 세력들이 매수를 할 겁니다. 그야말로 이 바이든과 트럼프 미국 이티에프 공식 인정 발표가 내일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아침 한 열 시에서 열한 시쯤 발표가 뜸과 동시에 중국 세력이 입성을 하면 대략적으로 한 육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진짜 팔백 퍼센트 이상도 올라갈 수 있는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는 코인입니다. 사억 칠천만 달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이게 얼마입니까? 그쵸? 여기 사억 칠천만 달러입니다. 순유입되는 금액이. 이게 해당 코인 관련해서 새벽에 홍콩 당국이 이미 해당 코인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이 라이센스까지 신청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중국 세력들이 매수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중국 거래소 역시 이 이티에프 정식 심사 서류 제출을 하면서 미국 세력들 또한 바로 이 코인에 대해서, 바로 이 코인 관련해서 집중할 준비를 마친 상태입니다. 그야말로 미국과 중국 한꺼번에 지금 노리고 있는 코인이라는 거죠. 여기서 해당 코인 지갑을 열어봤을 때 이렇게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지금 해당 코인으로 조금씩 조금씩 흘러가는 모습이 포착이 됐습니다. 지금 총알을 한 움큼 움켜쥐고 내일 새벽에 발표가 터지기만 하면 바로 이 코인을 그냥 쓸어 담을 준비를 마쳤다는 거죠. 예, 이렇게 해당 코인 차트를 봐도 여러분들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횡보가 진행이 되면서 올라가지 않고 이 구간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대폭 상승이 일어나지 않고 있다는 거죠. 네, 이 모습이 바로 지금 세력들이 해당 코인 가격을 계속해서 폭등 시점까지 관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내일 되면은 정확한 시간에 미국 발표 이후에 한 방에 폭등시키려고 하는 거다. 예, 완전하게 폭등, 이거는 슈퍼빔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게 왜 내일 아침일까요? 바로 미국 시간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나라와 시차가 있죠. 시차가. 세력놈들이 자기네들끼리만 수익을 가져가려고 끌어올리는 겁니다. 뭐 한국이든 미국이든 세력들이 이제 개인들을 이용해 먹는 건 다 똑같습니다. 자, 오늘 오후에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해야 되는 바로 이 땡땡땡 코인. 예, 요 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내일 아침 예, 시간에 중국 세력들 입성과 함께 엄청나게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러면 우리는 안전하게 제가 알려드리는 일 차적으로 목표가 예, 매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요 땡땡땡 코인에 대해서 단타로 한 칠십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정말 최고 이백 퍼센트까지 치고 올라가는 수익을 땡겨가시면 된다는 겁니다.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상단에 공일공 팔육구칠 팔사오일 번호로 일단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숫자 일이라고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시면 되는 거예요. 문자. 네, 그러면 돈 버는 겁니다. 제가 문자 받고 오 분 내로 내일 폭등과 함께 올라가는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정확한 목표가 적어가지고 여러분들께 드릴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내일 아침에 또다시 한번 사월 첫 번째 날을 기대를 하면서 실시간 방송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받아가서 그냥 돈 벌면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